파워축구! 구독으로 가장 빠르게 파워축구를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파워축구 지금 시작합니다. 파워축구! 예, 수원에프씨입니다. 서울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졌죠. 골대 불운이 있었지만 완패였습니다. 예, 수원삼성입니다. 성남을 일 대 영으로 격파하면서 이 연승으로 아주 좋게 수원 더비 맞이하게 됐습니다. 예, 수원 같은 경우는 K리그 투 이 위에서 이제 승격을 한 팀이고, 수원삼성 같은 경우는 작년에 가까스로 이제 잔류를 했는데, 이제 더비인 만큼 이제 이런 점을 무시하고 이제 치열하게 싸울 건데, 지금 흐름은 수원삼성이 조금 더 좋아 보여요. 수원에프씨는 아직 승점 일 점 따는데 그쳤습니다. 하지만 더비에서 질 수 없죠. 구단 전력 비교를 보면 스쿼드 사이즈는 수원에프씨 서른 명, 수원삼성 서른네 명, 몸값은 의외로 많이 차이는 안 났어요. 외국인 용병은 수원삼성 네 명, 수원에프씨 세 명, 평균 연령은 수원에프씨가 조금 더 높았고, 트로피는 수원삼성이 이십 개, 수원에프씨가 네 개. 예, A매치 대표 선수는 수원에프씨가 한 명, 한승규, 그리고 삼, 수원삼성은 안토니스와 헨리 선수. 양팀 주요 데이터를 비교하면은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최다 득점 일 위, 최소 실점 삼 위로 K리그 투를 평정하고 올라왔는데, 아쉽게도 일 부에서는 작년만큼의 모습을 아직까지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원은 말 그대로 이 지표를 무시할 정도로 올해 완전히 다른 팀이 됐죠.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팔 강 기점으로 달라졌어요. 최근 맞대결 전적은 삼 대 이로 수원 삼성이 이겼습니다. 홈 경기였는, 수원에프씨의 홈 경기였는데 역전의 역전 끝에 이제 조나탄 선수가 결승골을 넣으면서 수원 삼성이 예, 더비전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마지막 더비전의 승리였습니다. 예, 공격 포인트 탑삼 보시면 라스 여덟 개, 조유민 세 개, 정재헌 두 개, 수원은 염기훈 선수 아홉 개, 김민우 아홉 개, 고승범 선수 일곱 개인데, 어떻게 보면은 수원 삼성은 아직 염기훈 선수가 이제 출전을 못하고 있는 상태고, 라스 선수는 이제 간간히 교체로 나왔지만 아, 무게감이 아직도 많이 떨어져요. 폼이 얼마나 올라왔을지가 좀 변수입니다. 양팀 최다 출장자 탑텐을 보시면 양팀 통틀어서 김민우 선수가 가장 많이 경기를 뛰었고, 그 다음 고승범, 그 다음 민상기, 네 번째로는 김건웅 선수가 수원에프씨를 대표해서 가장 많이 뛴 선수, 그 다음은 조유민, 그 다음은 헨리, 그 다음은 장호익, 그 다음은 장준영, 그 다음은 유현, 박배종 선수 순서로 나타났습니다. 예, 선수단 주요 지표 보시면 라스 다섯 골, 김민우 다섯 골, 라스 삼 도움, 염기훈 육 도움, 라운드 베스트는 라스와 김민우가 각각 사 회, 많이 뛴 선수는 김민우 선수가 김건웅 선수에 앞서고, 몸값은 한승규 선수가 고승범 선수보다 약간 높습니다.
내 곁에 있어주오 박주호. 예, 박주호 선수 울산에서 수원에프씨로 전격 이적을 했고 레프트백 수미 볼 수 있고 지금은 레프트백으로 소화하고 있습니다. 바젤에서 십일 십이 시즌에 커리어하이 찍었고 작년에 들쭉날쭉한 경기력 때문에 언제 자기의 기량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조금 어쨌든 큰 경기에서 좋은 모습 보여줘야죠. 박건하 감독이 직접 픽한 선수, 예, 니콜라오 선수 이탈리아 출신 선수고 그리스 리그에서 예, 커리어하이 찍었고 루마니아 리그에서 칠 골 일 도움 올리고 수원에프씨에 합류했습니다. 일단 두 경기에서는 교체로 나왔고 어, 스피드가 대단히 좀 괜찮았던 모습이고 볼터치 컨트롤도 괜찮았는데 이제 골을 언제 넣을 수 있을지, 연계도 일단은 나쁘지 않아요. 더비의 기본은 수비력. 예, 김건웅 선수 수원에프씨에서 가장 많이 뛴 선수고 센터백 수미로 나설 수 있는 선수인데 최근에는 센터백으로 나서고 있죠. 지난 서울전에서 구십 분 동안 뛰었지만 다량 실점을 막진 못했고, 민상기 선수는 뭐 수원 수비의 이제 핵심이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닙니다. 이천삼백구십사 분 동안 수비를 이끌었죠. 예, 빅버드 소싸움입니다. 기억하시죠? 김태환 선수와 예, 한승규 선수가 머리를 맞대고 힘싸움, 기싸움을 하고 있는데, 예, 소싸움입니다. 소싸움. 다시 소싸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한승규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한승규 선수는 에프씨 서울 소속으로 예, 공격 포인트를 올렸는데 일곱 개 구단 상대로 사 골 오 도움. 김태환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김태환 선수는 네 개 구단 상대로 이 골 삼 도움을 올렸죠. 예, 황소 싸움에서 지지 마라. 예, 황소 싸움에서 절대 지면 안 됩니다. 축구는 뭐 승패가 엇갈릴 수도 있고 이기고 지고 뭐 승패팀은 엇갈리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절대로 황소 싸움에서 지지 마라. 지면 안 됩니다. 한승규 선수, 김태환 선수 스탯을 보시고 활약이 고른 선수인 만큼 수원 더비에서 이 두 선수의 활약에 따라서 승부가 결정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죠. 예, 이천십육 시즌 네 차례 맞대결을 펼쳤는데 삼 승 일 패로 수원 삼성이 세 번이나 이겼습니다. 그치만 중요한 사실이 세 번째 맞대결에서 빅버드에서 우중 혈투 끝에 오 대 사로 수원에프씨가 역전에 역전에 역전승을 거뒀거든요. 이때 엠오엠은 부산 아이파크로 떠난 일 골 일 어시의 김병호 선수, 진짜 이날 활약 대단했습니다. 이 경기 때문에 수원 더비가 더 치열하고 명승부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사삼삼 대 삼오이로 붙을 것입니다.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양동현 선수가 현재 부상 중이고 후반에 나올 수 있는 카드로는 라스나 무릴로, 정충근 같은 선수들이 있는데 베스트로 나서는 만큼 초반에 어쨌든 선제골을 빨리 가져가야 될 걸로 보이고, 수원 삼성 같은 경우는 삼 오 이로 계속해서 이 연승 재미도 잘 보고 있고, 제리치 선수가 유, 유주안 선수 대신해서 일단은 선발 출전을 할 걸로 보입니다. 물론 후반에도 나올 수 있지만, 예, 승부 예측은 저는 무승부 봅니다. 일단은 수원에프씨가 수원삼성에 비해 부진한 게 맞는데 일단은 홈경기인 점과 더비의 중요성을 어쨌든 선수들이 알거든요. 일단 쥐어짜듯이 수원에 맞서서 결국은 비길 거라고 봅니다. 전임에는 주중에는 쉽니다. 주말 경기 예측을 기대해주세요. 아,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수원 더비 삼 라운드 빅매치. 통산 맞대결 전적은 에프에이컵 포함해서 일 승 일 무 오 패입니다. 최근 네 경기는 K리그였고 그 전 세 경기는 이제 에프에이컵에서 만났는데 첫 경기는 승부차기에서 수원에프씨가 패배했는데 무승부로 기록이 됐고요. 과연 수원 더비 누가 이길까요? 감사합니다. 파워축구!